핵심만 콕 집어준 천진야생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고본이란 약초예요. 고본은 낮은 산에는 없습니다. 주로 고산에 있어요. 설악산, 소청, 중청, 대청 그쪽 능선 부분 많이 있어요. 화악산에도 많이 있고 주로 이제 바위 틈이나 이제 너덜지대 이런 데 주로 있습니다. 고본은 약초로도 사용을 하지만 요게 또 술 담그면 맛이 기가 막혀요. 어떤 맛이냐? 완전 한약 여러 가지 넣고 폭 달인 그런 맛이 나요. 꽃은 허옇게 피죠. 화장품 원료로도 많이 사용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피부에 좋다는 얘기죠. 줄기, 고본은 줄기, 뿌리 다 같이 넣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뿌리는. 향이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술 담글 때 많이 넣으면 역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량, 강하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만약에 한 2리터다 그럼 말려서 요거 한 두 뿌리 정도, 한 뿌리나 두 뿌리, 그래도 충분히 우러나요. 한약 맛 좋아하시는 분은 상당히 좋아할 겁니다. 요게 한약 먹는 느낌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바싹 말린 게 좋아요. 완전 100% 건조시킨 다음에 말리면 향과 맛이 깊습니다. 그리고 잔맛이 안 나요. 대신에 다른 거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오리지널 고본만 넣고 하시면 돼요. 바짝 말릴 경우에는 굳이 20도, 25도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요즘 16도짜리 있잖아요. 세로 증류주예요. 희석주가 아니기 때문에 세로 정도 넣어줘도 좋아요. 왜? 수분이 없잖아. 바짝 말렸기 때문에 수분이 없기 때문에 잘 우러나요. 그러면은 나중에 반주로 한 잔 할 수 있고, 약초 뭐 이렇게 약용으로도 한 잔, 이렇게 건강주로 한 잔씩 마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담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아주 맛있는 술이에요. 고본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